오늘 한반도를 둘러싼 긴장이 다시 뜨겁게 달아오르고 있습니다. 북한이 한국의 핵추진 잠수함 건조 추진에 대해 전 세계를 핵통제 불능으로 몰아넣는 위험한 행동이라며 강하게 반발했습니다. 하지만 국내 주요 언론들은 이 말을 곧이곧대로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핵무기를 이미 수십 개 보유한 북한이 오히려 핵을 들고 우리를 비난한다. 이것이야말로 적반하장 아닙니까? 국민일보, 한국일보 등은 북한의 주장을 내로남불이라며 정면 비판했습니다. 우리가 추진하는 건 핵무기를 싣는 잠수함이 아니라 원자력을 동력으로 쓰는 추진 잠수함일 뿐이라는 겁니다. 북한은 이미 핵공격용 전술 잠수함을 가졌다고 공언했죠. 그렇다면 묻습니다. 자신들은 되고 남한은 안 된다는 건가요? 하지만 여기서 멈추지 않은 언론도 있습니다. 경향신문과 한겨레는 말합니다. 지금 중요한 건 비난보다 대화와 긴장 완화라고. 핵잠 추진이 북한의 추가 무력 증강을 부르고 그것이 다시 남북 군사 경쟁으로 이어지는 안보 딜레마를 경고한 겁니다. 그래서 그들은 북한을 향해 말합니다. 비난만 할 게 아니라 군사 당국 간 대화에 나와라. 그러나 긴장만 있는 건 아니었습니다. 정치권에선 또 다른 파문이 터졌습니다. 국민의힘 박민영 대변인의 장애인 비하 발언. 언론은 말합니다. 문제는 발언한 사람이 아니라 그를 감싼 지도부다. 한국일보와 한겨레는 국민의힘 지도부가 사표까지 반려한 점을 두고 도덕 감수성을 상실했다고 강하게 비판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뜨거운 논쟁거리, 바로 민주노총과 한국노총에 돌아간 백십억 원의 정부 예산 지원. 보수 언론은 이 예산을 귀족 노조 특혜, 대선 보은성 예산이라고 직격했습니다. 연간 수천억을 운용하는 조직에 왜 혈세를 투입해야 하는가? 세금은 전리품이 아니라는 지적입니다. 이 밖에도 연이어 터져나온 이슈들, 해병 특검 영장 줄줄이 기각, 수도권 쓰레기 대란 현실화 우려, 서울 종묘 개발 계획에 대해 유네스코가 공식 경고, 홈플러스 사태 장기화, 환율 천사백오십 원 돌파, 고물가 공포 재점화, 중일 갈등 심화, 한반도 외교 전략 다시 주목. 그리고 질문 하나. 이 수많은 갈등 속에서 우리는 어디로 가고 있는가? 긴장과 분열의 시대. 그 속에서 우리는 다시 묻습니다. 안보는 누구를 위한 것인지, 정치는 누구를 위한 것인지, 그리고 국가는 누구의 편인지. 지금까지 에이아이 뉴스 브리핑 불우용 낭독이었습니다.